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저희 주제 세 가지는 이제 첫 번째, 이제 투매니닷이라고 하는 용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투매니닷에 대해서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자세 또는 구조가 정말로 통증을 일으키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낮은 퀄리티 연구들을 임상에서 적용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투매니닷이라고 하는데 사실 들어본 사람은 들어봤을 건데 못 들어본 사람들이 좀 더 많을 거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또 특히 이제 저년차 분들께서는 이제 못 들어봤을 건데 또 안 그래도 지금 국시 끝나고 열심히 찾아볼 때라 생각해서 또 우리 저년차 선생님들을 위해서 또 눈높이를 최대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투매니닷 근골격계에서는 어떻게 좀 정의를 하고 있을까요? 한번 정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투매니닷은 그 폴 잉그램이라고 하시는 분이 처음에 이제 사용하신 단어인데요. 진짜 말 그대로 그 따옴표가 되게 많은 거예요. 내가 하는 임상 추론에 따옴표가 너무 많은 거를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저년차 때도 이제 많이 교육에서 들은 걸 들었지만 뭐 발이 어떻게 돼서 그래서 tibia가 어떻게 되고, 따옴표죠.
음,
Tibia가 어떻게 돼서 femur가 어떻게 되고, femur가 어떻게 돼서 pelvis가 어떻게 되고, pelvis가 어떻게 돼서 뭐 thoracic이 어떻게 되고, 그래서 thoracic이 어떻게 돼서 뭐 결국엔 눈알까지 가는 거 있잖아요. 너무 과도한 임상, 이렇게 생체역학적인 임상 추론을 우리가 too many dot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거는 보통 일반적인 그 근골격계 뭐, 이 뭐냐, 이 평가 방법 하면 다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게?
우리가 그 과거에는 이제 환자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오로지 치료사 중심이었잖아요. 환자 이야기가 뭐 중요합니까?
네.
네, 치료사가 얼마나 보느냐가 더 중요한 거라서 예전에는 그래서 뭐 걸을 때 뭐 보행을 딱 보면서 아 어디가 막 아치가 무너지고 그래서 허리가 아픈 겁니다. 이렇게 너무 멀리 가는 그런 특성들이 과거에는 그게 치료사의 기술이고 숙련도고 이게 고수와 초보를 나누는 그런 기준이 됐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계속 여러 가지 연구들이 계속 등장하게 됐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연구는 모든 연구는 예를 들어서 모든 생체역학적인 연구는 결국 생체역학자들에 의해서 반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반대되는 논문을 말했다고 해서 제 의견이 아니라 이 최신 패러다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많은 연결들이 우리의 임상 추론을 굉장히 좀 퀄리티를 낮게 만드는 경향이 있죠.
물론 이런 우리가 상호 의존성, 상호지역 의존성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어느 부분에 어떤 문제가 다른 부분에 영향을 미친다. 물론 그게 유효할 때가 있죠. 뭐 무릎이나 발목이나 혹은 뭐 어깨나 뭐 팔꿈치나 이런 문제들에 의해서 다른 분절의 문제가 내가 지금 집중하고 치료가 하고자 하는 분절의 어떤 보상작용을 좀 일으킨다든가 뭐 이런 다양한 기여 요인이 될 수 있지만, 우리 Movement Optimism의 캡이자 최초이신 우리 그렉 레이먼 아저씨가 또 얼마 전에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해주셨었어요. 자기는 상호적 의존성에 되게 반대한다고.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절의 문제가 다른 분절의 문제를 일으킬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게 충분한 시간이 제공이 됐거나 그 전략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면 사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런 분절이 문제가 다른 분절에 이렇게 전도되는 상황은 보통 갑작스러운 변화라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적응할 수 있다는 거죠. 다른 어떤 다양한 보상에 의해서. 그런데 이런 전제를 간과하고 치료사는 모든 것들을 다 생체역학적인 문제로 환자를 치료하려고 하는 그런 렌즈를 갖고 있잖아요. 우리가 물리치료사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로지 생체 역학적인 부분에만 초점을 두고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은 다 생체학적인 요인을 따라가려고 이렇게 임상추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과도하게 심각한 가정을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밝혀지거나 생체역학적으로 타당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좀 막연한 가정을 통해서 환자를 자꾸 재단하는 거죠. 그래서 아, 당신이 목이 아픈 이유가 뭐 무릎 때문입니다. 아, 이렇게 막 얘기를 한다거나 심지어도 발가락 있잖아요. 엄지발가락, 발가락을 모양을 또 문제 삼는 사람도 봤고요. 또 이게 어떤 사람은 또 뭐 그 요즘에 어떤 박사님 좀 유명하잖아요. 물리치료 박사님이신데 막 문신 막 때문에 막 문제가 생긴다 그러고 막 반지 어디 끼었느냐에 따라 다 문제가 <laughs> 생긴다 그러고, 하여간 그렇게 너무 사소한 문제를 너무 과다하게 좀 부풀려서 리스크 팩터로 만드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투매니닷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너무 여기에 녹아들면, 그러니까 여기에 매몰되면 다른 시야를 다 차단해버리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과 환자를 다 기계로 보는 관점에 갇혀버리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은 내가 분명히 좋은 추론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 환자는 전혀 낫지 않고, 이런 잘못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저희 too many dot이라는 건 그러면 일종의 이제 평가할 때 이제 요게 영향이 끼치고 영향 끼치고 영향 끼치고 영향 끼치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그 영향을 근데 아까 방금 문신 얘기도 하셨는데 그러면 그 문신 자체가 뭐 뭐, 뭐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게?
아, 막 그 문신이 뭐 근막을 더 유착시킨 <laughs> 막 그렇게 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아.
얼굴이 유착이 됐네. 어, 조졌다, 씨.
어, 우리가 우리가 두통이 생긴 이유는 다 못생겨서입니다.
그건 맞는 것 같은데.
음.
그래서 <laughs> 자신감이 올라갈 수 없게 만드는 요소니까.
그죠, 그죠.
그 민석쌤은 이 투매니닷에 대해서 좀 어떤 의견을 좀 가지고 계실까요?
어, 일단은 그, 뭐라 해야 되지? 뭐, 어떤 닷을 두고, 다른 닷을 두고, 다른 닷을 두고, 이렇게 연결시키는 행위가, 저도 이제 그렇게 공부하는 사람이고, 이제 모두가 그런 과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들을 공부하다 보면 이게 완전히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우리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생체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건 아닌데, 그걸 이제 실제로 그런 것들을 검증하려는 연구들을 보면 그게 조금 과학적으로 취약하거나 검증이 안 된 부분들이 조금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검증되지 않은 부분들을 이렇게 다 엮어서 뭔가 하나의 완성체로 하나의 가설을 세우고 그걸로 이제 통증을 규명하려는 행위들, 그런 것들이 저는 이제 치료에 있어서 좀 과도한 환자에게 좀 과도한 말도 안 되는 중재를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걸 환자한테 설명했을 때 너무 기계론적인 설명을 하다 보니까 환자는 더 다른 중요한 요인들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뭐 발이 무너졌기 때문에 어깨가 아픕니다. 뭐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은 발을 치료해야 된다는 이상한 환상에 사로잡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과도하게 그렇게 추론하고 기계적으로 설명하는 게 환자의 심리나 치료 예후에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실 진짜 아까 민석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솔직히 딱 보면 말 되는 것 같거든요. 예, 아까 용규 선생님도 시작을 해줬잖아요. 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무릎 갔다가 골반 갔다가 점점점 해서 뭐 저도 이제 어디서 들은 거는 이제 요 허리 아팠는데 여기 TMJ를 이렇게 딱 맞추니까 허리가 안 아프기 시작했다. 뭐 이런 말도 들어봤었는데요. 야, 그런 것처럼 이 다시라는 게 근데 이게 효과가 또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까 많이 이제 이쪽으로 또 가게 되고 또 직관적인 요소가 좀 더 많고 하다 보니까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럼 이걸 이게 만약에 아니다라고 얘기한다면 뭐라고 그러면 좀 주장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 해야 될까라는 게 좀 들어올 질문일 것 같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 이 사람이 아픈 게.
음. <clears throat> 일단 그 우리가 저희가 같이 얘기하는 게 항상 전제가 과도한인 거잖아요.
음,
분명히 생체역학적인 어떤 우리 생체역학적인 요인들이 특정 다른 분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 거의 확실하죠. 그거는 누구나 물리치료사로서 혹은 재활을 좀 담당하는 전문가로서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요인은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1절, 2절 이만큼 가는 게 아니라 발에서부터 횡격막까지 가거나 아니면 눈의 움직임이 발까지 연결된다거나 제일 가장 많이 예로 드는 게 근막경선이잖아요.
음, 그렇죠.
막 머리카락부터 뭐 어디 연결돼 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사실 그건 다 오리기 나름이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그런 것들인 거죠. 물론 우리가 임상을 하면서 분명히 이렇게 어떤 밝혀진 과학적 틀 밖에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생체역학적인 요인들이 고려가 반드시 필요한 건 맞는데 그거 외에도 민석쌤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다른 더 중요한 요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매몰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밖에 시야를 그 밖으로 이렇게 볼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직관적이잖아요. 환자한테 설명하기도 좋고 뭔가 진짜 그럴싸하고 하지만 애매한 것들이 계속 모이다 보면 그 결과도 되게 애매해지는 거거든요. 확실한 거 없이 치료를 하게 되는 건데 그럼 환자가 나아졌어. 그게 진짜 나 때문에 나아진 건지 확신할 수가 없다는 거죠. 물론 그 과정에서 운동도 제공이 될 거고, 또 필요하다면 매뉴얼 테라피도 제공이 될 거고, 그리고 질병의 자연사나 평균 회귀 같은 다양한 요인이 들에 의해서 이 사람이 처음 내원했을 때보다 반드시 대부분 좋아졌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그 역학적인 투매니닷 추론 때문에 좋아진 거라고 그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음,
왜냐면 애매한 것들의 연속이니까. 어, 그런 큰 한계점이 있다는 걸 치료사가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제 생각에는 too many dot의 진짜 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환자를 치료하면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심리 상태를 보고 뭐 기저 질환을 보고 여러 가지 파악하고 신체 평가를 하고 그래서 종합적인 결론을 내서 이런 걸 우리 한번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too many dot을 가지신 분들은 그 BPS 모델의 그 사이콜로지랑 소셜을 안 봐요. 그리고 딱 biomechanic 딱 하나만 봐서 보고 나서 이야기를 하지 않고 바로 신체 문제를 끌고 가서 땅땅땅땅 이거 문제. 근데 그렇게 되면 환자가 치료가 되냐? 당연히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PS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B에서 뭐가 문제인지 찾기 위해서 이것저것 더 하는데 이제 기존에 있는 이론으로 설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상한 삼류 이론들을 끌어와서 이거를 뭔가 규명하기 위해서 생체역학적으로 계속 분석을 합니다. 당연히 분석이 안 되겠죠. 그러면 치료가 실패하고 결론은 뭐? 환자 네가 개인 운동을 안 했네. 네가 맥주를 계속 먹네. 네가 뭐 깔창 살아야 하는데 안 샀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환자 탓하고 너 안 좋은 환자 치료 안 됨.
아,
빠이빠이. 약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버리시더라고요. 또 그런 것들이 투애니 닷의 진짜 나쁜 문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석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D가 어떻게 보면 biological이잖아요. 다가 있잖아요. biomechanic도 있고 또 이 생리적인 요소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더 나아가서는 뭐 family history 이런 genetic한 그런 요소도 있을 거고 너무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는 진짜 우리가 계속해서 말하는 것처럼 이 과학의 biomechanic 그 하나만 가지고, 예, 그렇게 하고 있다는 사실 아쉬운 점이 있다라는 거고.
메카닉. 네.
근데 저도 이 biomechanic에 대해서 저도 많이 빠져 있는 사람으로서 저도 진짜 물리적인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 투매니닷 하면 사실 제가 진짜 설레했었던 거거든요. 학교 다닐 때. 이 biomechanic적으로 보더라도요, 사실 말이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쿠션 같은 경우에도 뭐 이 valgus varus가 있다. 그러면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그 varus moment가 나오게 되면 우리가 이 운동을 하게 되면 이 moment가 줄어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줄어들지는 않아요. 예. 그런데 그 사람이 안 아프냐? 예, 안 아파져요. 근데 그게 생체 역학적으로 봤을 때, 아, 이게 이 X다리가 해결됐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은 조금 더 애매해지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생리적으로 봤을 때, 이 역학적으로 봤을 때도 전혀 큰 영향을 주지 않았는데, 근데 환자는 안 아프고. 그러니까 이 매칭이 안 되는 게 사실 제일 큰 요소잖아요. 이 투매니닷에. 그래서 이 점들을 저희가 계속, 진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과하게 피팅을 시키지 않나. 네. 그러면 이게 효과가 있으니까 또 계속 쓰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게 투매니 닷을 했는데 또 맞는 사람은 꽤 많거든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교육도 나오는 거고 또 그 교육을 또 듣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이게 왜 효과가 있다라고 선생님들 바라보실까요?
일단 그 되게 유명한 연구 중에 왜 비과학적인 치료가 효과적인 것처럼 보이는지에 대한 그 여러 리스트를 짠 게 있어요. 아마 다 보셨을 거예요. 음. 가장 첫 번째는 natural history인 거죠. 그냥 자연사예요. 대부분의 근골격계 질환은 특별한 이제 퇴행성 질환이나 진행성 질환이 아닌 경우에 되게 심하게 만성화돼 갖고 어떤 계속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그런 만성화 상태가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그런 질병의 자연사를 따라요. 그래서 우리를 보기 위해서 센터나 혹은 뭐 병원에 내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증상이 극도로 안 좋아졌을 때 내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방문하고 났더니 증상이 <laughs> 조금 좋아져. 이런 것들은 실제로 그 치료가 유의미해서 좋아졌다기보다는 그런 질병의 natural history 때문에 좋아진 거고요. 또 두 번째는 아마 평균 핵이라는 게 아마 아실 거예요. 방금 말했던 것처럼 질병의 자연사랑도 관련이 좀 있긴 한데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증상은 결국 대부분은 그냥 묻어내지고 환자 자신도 그 통증에 대한 민감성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고요. 또 세 번째는 어쨌든 그 증상을 줄이기 위해서 혹은 그 투매니닷에 제시된 어떤 결함이라고 하는 것들을 고치기 위해서 어쨌든 움직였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설명을 들었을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진짜 크게 과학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은 치료들도 자기가 뭔가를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치료 효과를 좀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호손 효과라고 해서 내가 관찰당하는 사람인 거잖아요. 환자 입장에서. 나는 돌봄을 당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자체로도 통증의 감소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이런 biomechanics의 변화가 없어도 그냥 좀 시기적절해 보이는 그런 맥락적인 설명이 좀 잘 통했고, 아니면은 이제 환자가 받아들이기도, 아, 내가 진짜 그것 때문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 치료 선생님이 마침 또 그거 줬어. 그럼 그 자체로도 또 그런 맥락적으로 통증의 감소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또 두 가지 메커니즘을 또 제시할 수 있는데 symptom modification이라는 메커니즘이랑 그다음에 neurophysiological effect라는 게 있죠. 어쨌든 우리가 치료 행위를 했기 때문에 환자는 그거에 대한 아웃풋을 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을 거고 그게 만약에 해결이 됐다면 질병의 자연사에 의해서 좋아졌을 가능성이 높다. 아, 그래서 우리 왜 지난번 주제가 그거였잖아요. 힐러 증후군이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나 때문에 나아진 게 아닌데, 그게 나 때문에 나아진 거라고 믿게 되면 그냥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임상을. 아, 그런 맹인이 되지 않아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시사점인 것 같습니다.
그 어떻게 보면 이제 나을 때가 됐다.
음, <laughs> 아, 그죠.
<laughs> 나을 때가 됐고 또 사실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또 테크닉적인 거에서 보면 뭐 스쿼트 할 때 좀 더 이렇게 넣거나 아니면 뭐 힌지 할 때 이렇게 하면 보세요. 안 아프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것 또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해보지 않았던 그 방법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이제 돌봐주기도 했고 또 그게 또 전부 다 스트레스가 좀 덜 들어가니까 아 이거네 하면서 좀 더 이제 accept가 좀 더 잘 된 그런 케이스로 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